안녕하세요. 오영복flow 오영복입니다. 내일 마라톤 대회가 있어서 부천에 가고 있습니다. 이봉주 선수의 쾌유를 기원하는 백구십오 명의 어, 참가자들이 내일 어, 모일 거고요. 어, 백구십오 명은 이봉주 선수의 페이스메이커가 돼서 음, 이봉주 선수와 함께 할 겁니다. 어, 열 개 팀으로 나누어서 사 킬로미터씩 총 사십 킬로미터를 달릴 예정이고요. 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이봉주 선수가 뛰는, 어, 그런 이벤트입니다. 다치지 않고, 어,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십시오. 화이팅! <laughs> 어, 내일 잘 뛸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 내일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할 수 있을 것 같아.
구독! 좋아요! 알람! 내일 완주하기 위해서, 어, 연습을 많이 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지금 어디가?
창고 주차장.
뭐하러?
워킹 런지 알아.
세 번째? 하나, 둘.
좀 이제 열이 나네.
어, 내가 땀이 좀 이게, 이것도 힘든 게 문제가 아니라 밸런스의 문제라서 땀이 좀 나고 몸이 좀 풀리니까 그래도 흔들리는 게 좀 잡혀서 하는 것 같아요.
괜찮아?
근데
괜찮아?
어?
마음은?
가벼워.
어, 그때 처음에만 해도 흔들리긴 해도 가긴 갔잖아.
응.
네, 지금은
외나무 다리에 있는 것 같아.
어, 그- 그런 느낌이야. 진짜 외나무다리에서 하는 있는 것 같아. 그,
여보 먼저 달려.
어.
우와.
잘 뛸 수 있겠지? 어?
그렇지, 무리하지 않으면 뭐 또 뛰다가 힘들면은 뭐 할 순 있겠지.
응.
그래도 같이 하는 사람들 많잖아.
그거 저 미끄럼틀 위에 올라가 보자.
어, 또 계단 있지?
어. 최정상 올라.
와, 이거 진짜 옛날. 와, 내가 너무 컸다. 와, 음,
어, 무서워.
무서워.
한번 잡아줘.
또 연꽃이 엄청.
지금이 일곱 시 오십칠 분. 도착 시간은 열한 시 삼십팔 분. 와, 아직 멀었네요.
이대로만 가면 된대.
음, 한 네, 네 시간 정도 가야 되는 거네. 많은 분들하고 뛰는 건 처음인데, 그래도 우리 꿈요울 러닝 크루에서 어, 뛰어, 계속 뛰고 그래서 어느 정도 적응은 돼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
더 근처 갈까? 아,
어, 내일 너무 기대가 되네.
무리만 안 하면 돼.
어, 무리하지 않고. 이봉주 선수가 어, 어떤 모습일지 어, 궁금하네요. 어, 꼭 힘을 내셔서 내일 어, 멋진 모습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약 칠백 미터 앞에서 시속 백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